행복한 게 우리 교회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자리를 잡아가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칠십 년이라는 시간, 그동안 은혜의 시간을 기억하며 돌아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유월 팔 일 초대 이봉환 전도사를 중심으로 검은 천막에서 상암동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천 년 유월 십일 제십일 대 담임 목사로 신민규 목사님이 부임해 복음의 기초 위에 든든히 세워져 가는 교회로 부흥을 이뤘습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상암동의 장자교회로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을 경험했습니다.
목사님, 땅이 하나 났는데 그거 사서 그걸 집시다 그러는 거예요.
이천삼 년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에 응답하셔서 지역, 이웃사회, 나라와 민족을 말씀으로 양육하고 섬기는 교회로 세우셨습니다.
신앙생활 복구하는 애, 늘 기도하는 사람들이라 이 말. 위기 중에 의지할 분은 딱 한 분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밖에 없는 거예요.
상암동교회의 칠십 년은 사랑과 은혜밖에 없었습니다.
상암동교회, 상암동교회.
여러분, 비전을 갖게 하고 자주 꿈을 꾸게 하고 그 꿈이 구체화되고 한 단계 앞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 상암동교회는 신민규 목사님을 중심으로 아름답고 성숙한 제자 되기를 소망하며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고 있습니다.
말씀대로 심고 심은 대로 거둔다고 했는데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해 주신 게 복음이에요.
이 말을 너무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자꾸
매일같이 기도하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의 허다한 죄를 덮어
골방에 기도가 없으면 열방의 기도가 없고
하나님의 역사와 인도하심 가운데 세워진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로하세요.
여호와 주님 승리의 깃발 높이 드셨네.
우리 상암동교회는 지역사회 섬김, 국내 및 해외 선교의 활동으로 온 성도를 그리스도 닮은 제자로 세워가는 교회, 우리의 이웃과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자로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여호와 주님 승리의 깃발 높이 드셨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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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 니시 주를 찬양해. 여호와 니시 승리하셨네. 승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호와 니시 주를 찬양해. 여호와 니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칠십 년 동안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과 믿음, 희망의 공통체가 되었습니다.
살아있다고
상암동교회 칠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제가 이십오 년 딱 이때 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난 이십오 년 너무 축복해 주셨는데 함께 예배를 통해서 즐기고 하나님께 영광 돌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 안녕하세요.
상암동교회 앞으로 백 년까지 이루어지기를
축하합니다. 상암동교회 사랑해. 감사합니다.
함께 가십시다.
상암동교회 축하합니다.
기대됩니다.
멋졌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멋져요.
축하해. 칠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앞으로 백 년까지
기대돼요.
사랑의 칠십 년.
사랑의 칠십 년. 희망으로 백 년. 사랑의 칠십 년. 희망으로 백 년. 백 년.
칠십 주년 축하합니다.
상암동교회는 변함없는 사랑으로 백 년을 인도하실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